울릉도는 이제 모래가 없거든요. 요 바다 밑에만 유일하게 모래가 있어요. 그래서 모래사자를 써서 사동이라고 하고, 그 울릉도는 이제 여기 3m 이상이면 배가 안 뜹니다.
아, 그래요?
예. 근데 크루즈가 뜨면서 이제 뭐 태풍이 아닌 이상은 배가 뜨게 돼 있는데, 울릉도는 이제 항상 9시 체크아웃 하게 돼 있어요.
이거 의자야.
아, 네.
아침 9시에. 자, 여기가 도동항인데, 포항에서 들어오는 배가 이쪽으로 들어와요.
아, 해가 떴네.
아, 저기 오징어. 오징어를 어떻게 하면 잡으는 거예요?
어. 물오징어를 잡아서 요렇게 말놓는 거야. 오징어는 손이 너무 많이 가요.
아, 니거 아니거든.
맞아, 맞아. 니까 아니거든. 왜 와 이래라. <laughs>
<laughs> 야, 이게 배 따가지고 진짜 손이 몇 번이나 가는 거예요?
열 몇 번 갈 거예요.
근데 있잖아요.
어.
오징어 할머니가 잡으신 거예요?
어. 아니요. 할아버지가 잡았는 건데 할머니가 이래 손질하고 있어요. 오후에 나가시면 밤에 저거 내일 아침 돼야 돌아요. 이때쯤 되면 돌아.
아.
요런 색깔이 있어야만이 오징어가 싱싱한 거예요.
만약 여기에 대왕 오징어도 살아요?
있어요. 이거 가면 엄청 큰 오징어가 많아요.
그럼 이거는 막 작은 오징어예요?
요거는 좀 작은 오징어예요.
몇 분 코스입니까, 사장님?
1시간 50분요.
1시간 50분?
예.
중간에 쓰지 않고 계속 한 바퀴 돕니까?
예, 360도.
네. 아, 네.
사람들 다 어디 갔어요?
2층에 있는 것 같아요.
2층에다 올라갔습니다.
2층 계단.
아, 거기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구나.
아, 창가에 앉아.
크루즈 서 있다, 크루즈.
앞에 저기 크루즈가 있다. 사동에.
진짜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또 말씀드릴 것은 본선은 개방형 선박입니다. 밀폐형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갑판을 다 개방하고 있습니다. 이 바닷가에 서 있는 뾰족한 저 바위가 바로 거북바위입니다. 거북바위 바로 왼쪽에 붉은 빛이 도는 이 절벽 보이시죠? 이 불구스레한 이 절벽은요, 천연기념물 48호가 되는 통부미 향나무 자생지가 됩니다. 여러분 눈앞에 하얀 등대 바로 뒤에 뾰족한 요 바위 봉우리가 우해왕이 썼던 투구가 변한 투구봉 바위가 되는 겁니다. 저 구멍 뚫린 바위가 울릉도가 자랑하는 해상 3대 장관 중에 바로 첫 번째 장관이 되는 봉암, 일명 코끼리 바위라고 합니다.
오, 기념관 같다, 보겠다.